자, 23번. 210rpm에 10마력 하면 벌써 비틀림 모멘트가 구해지는 거예요. 길이가 4m 전동축의 지름이 비틀림 강성이 작용했을 때 지름을 구하고 stiffness에 대한 지름을 구하라는 거죠. 축의 지름이 10% 작아졌을 때 비틀림각은 얼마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거 정리를 하게 되면 우선 T값을 계산하면 7.02 곱하기 100만의 N분의 PS 210rpm에 40마력 이렇게. 그러면은 T값이 얼마가 나왔죠? 저거는 우리가 1337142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경우는 지금 이제 그냥 거기 바하의 공식을 대입했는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비틀림각에 대한 경우는 stiffness에 대한 거는 거의 바하의 공식이 거의 일치돼요. 또 재질도 연강이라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서는 바하의 공식을 적용을 해서 직경을 우리가 또 구했네요. 자, 그러니까 직경은 어떻게 돼요? 바하의 공식. 미리인 경우니까 124승 루트 n분의 PS. 이렇게 대입해서 124승 루트 우리가 n이 210rpm에 40마력 하게 되면 축의 지름이 몇 미리 정도를 쓰면 세이프티하다, 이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건 약 80mm가 나오네요. 계산기 눌러보시고 이렇게. 그러면 얘보다 우리가 10% 작아졌을 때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에다가 0.9를 곱하면은 우리가 10% 작아진 축의 지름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렇게 해서 대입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뭐를 대입해요? 이렇게. 비틀림 각. 자, 세타는 그래서 degree니까 우리가 쭉 해서 유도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57.3도에다가 GIP분의 TL에다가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되면 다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이거는 얼마가 된다 그랬습니까? 쭉 유도하게 되면 584 GD 4승의 TL이다 이렇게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가 비틀림각을 대입하는 겁니다. 이렇게 584 곱하기 G가 얼마입니까? 여기다 메가파스칼 그냥 집어니까요. 0.8 곱하기 10의 5승. 10의 5승이에요. 5승. 이렇게. 그 다음에 직경의 4승인데 요거보다 뭐야 10% 작아졌을 때의 비틀림각이니까 우리가 80 곱하기 0.9에 4승 하면 되겠죠. 자, T값은 얼마입니까? 이걸 대입하면 되겠네요. 1337142.86.
이렇게. 요거는 우리가 이제 길이를 미리로 대입하면 되겠죠. 4m니까 4000mm. 이렇게 대입하면은 여기에서 몇 도 이게 나오겠죠. 그래서 1.43도가 나오네요. 1.43도. 이렇게 정리해서.